출동하는 차사는빨강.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이제 잠시 후에 저희 스파크 차주님을 만나 뵐 건데요. 지금 일산 쪽으로 빠져서 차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일산! 사장님 차 맞으세요?
아, 저희 누나가 타는 차예요.
사장님 직접
네.
차주분이 느낌이 아니래가지고 순간 뭐지?
네. 아,
제가 명함 드렸나요?
아니요, 아직 못 받았어요. 네. 하시는.
아, 예, 제가 그냥 소소하게 그냥 일반인 분들이 너무 폐차장에다가 차를 많이 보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싶어서, 예, 일단 많은 사진을 좀 찍어가지고 튀르키 현지 바이어한테 보내야 돼요.
네. 아, 네네.
보내서 얼마까지 매입이 가능하냐, 그래서 나오는 금액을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진은 바이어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클레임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조그만한 것도 하나하나까지 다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도막 측정기 오랜만에 출동했습니다. 스티커가 있습니다. 형식이 2019년 보이죠? 이제 18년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고, 이 스티커 옆에를 한번 이렇게 삑소리 나가게끔 찍어주면은 수치가 나옵니다. 120, 140 이상이 나오면은, 한마디로 그냥 120 이상이 나오면은 사고로 인해 밖에서 수리를 했다는 거고요.
역시나 보이시죠? 180. 400 이상이 안 나오면은 매입은 가능하지만 소송의 단가가 있어요.
야, 수치가 170에서 200 사이로 전체적으로 다 나오고 있어요. 아마 최근에 올도색을 하신 것 같아요. 볼트에 풀림 흔적은 없고, 예, 깨끗하죠. 스포도 다 살아 있습니다. 어? 스포시. 여기는 모타가 없네요. 모타도 없습니다. 이렇게 뺐을 때 이 저 weather strip이 안 빠지면 굳이 뺄 필요가 없어요. 사고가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차량 정차 끝냈고요. 제작연도는 2019년 모델이고 키로수는 11만 키로 정도 달렸는데요. 지금 이 외국 친구들 같은 경우도 옵션을 중요해요. 그 외국 현지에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마트키에다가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으면 좋고요. 제작연도 아까 이제 영상에 담았지만 19년 보이시죠? 18년도 지금 12월 이후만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키는 한 개보다 두 개가 있는 게 좋고요. 키로수 11만 6천 킬로 달렸습니다. 11만 6천 킬로. 그리고 외국에서도 이제 키로수를 많이 따져요. 키로수가 저기 18만 이상 넘어가면은 매입을 안 하려는 바이어들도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키로수 이제 중요합니다. 버튼이 일단 4개 중에 3개가 차 있어요. 이렇게 상향등, 안개등, 열선 시트 아주 중요합니다. 추운 나라다 보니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옵션을 아주 좋아해요. 요게 보통 이제 내비가 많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내비가 있으면 후방 카메라도 있으면 금액은 더 올라간다라는 거. 네, 지금 스파크 차량 아무래도 최근 들어가지고 이 전체 올도색을 한 것 같아요. 전체 올도색으로 인해 가지고 이 도박 측정기 수치가 140 이상이 다 넘어요. 한 군데도 아니고 다 앞뒤, 옆, 천장까지 지금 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표현하기가 한두 판만 있으면 한두 판만 사고가 있다라고 바이어한테 고지를 해서 디스카운트를 하면 되는데, 지금은 전체 올도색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전체 올도색을 한 것 같은데 현지에서는 그거를 또 이제 못마땅 하다 보니까 아무튼 이 부분은 제가 차주분이랑 협의를 해서 제가 매입을 하게 되면은 한 500에서 550 사이에 그렇게 매입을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 정확한 거는 이제 영상도 찍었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튀르키 바이어한테 제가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여기 고양시에서 스파크 차량 2019년 모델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